진짜 죽다 살았어요. 이렇게 치열하게 진짜 액션을 준비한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출산 육 개월 만에 와이어를 탄 채 칼을 휘두르고
지금도 많이 사실 힘듭니다. <laughs> 맛있는 거 먹고 싶습니다. <laughs>
여태껏 한 번도 안 해봤던 다이어트를 혹독하게 해야 했지만
아기가 한번 웃어주면 정말 큰 힘을 얻어서 더 이렇게 열심히 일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아이 웃는 얼굴에 그간의 힘듦이 사르르 녹는다는 워킹맘 스타들의 열혈 행보를 함께합니다. 지난해 유월 군 복무 중이었던 차서원 씨와 결혼 및 임신 소식을 전해 모두를 놀라게 했던 엄현경 씨.
남편은 네, 어, 잘 아무래도 응원해주고 있습니다. 네, 열심히 하라고 응원해주고 있습니다. 네.
네, 뭐라고 응원했나요?
그냥 응원해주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같은 해 시월 아이를 출산한 뒤 한동안 육아에 전념하며 휴식기를 보냈던 그녀가 반년 만에 일일 드라마로 돌아왔는데요.
제목에서도 느껴지듯이 용감무쌍 용수정 하면 좀 뭔가 쾌활하고 진취적이고 <laughs> 당하지만은 않을 것 같고 이런 좀 통쾌함이 있을 것 같은 캐릭터잖아요. 그래서 어, 저한테 제안이 들어왔을 때 마다할 이유가 없었고요. 그리고 사실 요즘 일을 하는 것만으로도 <laughs> 행복한 시기잖아요. 그래서 예, 저는 무조건 하게 했, 됐습니다. <laughs> 네.
임신 전까진 다이어트가 필요 없던 슬렌더 몸매의 정석이었지만
그냥 먹고 싶은 거 먹고 좀 행복하게 사는 사람이었는데 이번에 출산하고 나서 아무래도 다이어트를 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혹독하게 지금도 많이 사실 힘듭니다. <laughs> 맛있는 거 먹고 싶습니다. <laughs>
혹독한 자기관리를 하며 연기 활동에 박차를 가한 엄현경 씨는 오는 오월 이십일일 전역을 앞둔 차서원 씨와 조만간 예식을 치를 예정이죠. 드라마 밤에 피는 꽃으로 티비 부문 여자 최우수 연기상을 수상한 이하늬 씨도 딸을 낳고 육 개월 만에 촬영 현장에 복귀한 바 있는데요.
제가 사람을 낳았거든요, 얼마 전에. 제 배에서 사람이 나왔어요.
출산 후 복근을 다시 임신했냐는 우스갯소리가 나올 정도로 탄탄한 몸매를 자랑.
시간이 나는 대로 닥치는 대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몸을 좀 회복해야 돼가지고 발레랑 필라테스랑 근육 운동이랑 여러 가지를.
운동으로 다진 체력을 바탕으로 복면을 쓴 채 남몰래 정의 구현에 나서는 캐릭터를 연기하기 위해 검술 트레이닝에 승마까지 마스터했습니다. 드라마 촬영 이전엔 영화 개봉을 앞두고 홍보에 나서며 이십사 시간이 모자란 스케줄을 소화했는데요.
하늬 씨 축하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예.
<laughs> 갑자기 난데없이 배우 행세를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이래도 되나 싶은 생각이 정말 많이 드는데.
가정을 갖고 아이를 낳은 뒤 내 꿈을 찾아가는 것이 이기적이라는 생각이 들 때마다 힘을 준 남편과 딸이 있었기에 견딜 수 있었다는 이하늬 씨.
이하늬 씨 못지않게 이정현 씨도 아내와 엄마로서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고 있는데요.
일단 아기가 너무 예쁘고요. 정말 모든 생활 중심이 아기로 <laughs> 돌아가는 것 같아요.
이천이십이 년 사월 딸을 품에 안은 뒤 육아식 전문가가 될 정도로 육아에 진심이었던 이정현 씨.
예전에는 뭐 우리 신랑 밥 해주는 게 첫 번째였다면 지금은 우리 애기 이유식 해주는 게 첫 번째여서 신랑은 두 번째로 <laughs> 밀렸어요.
육아뿐만 아니라 일도 놓칠 수 없었던 그녀는 출산 삼 개월 만에 기생수 더 그레이 촬영에 합류했습니다.
감독님께서 항상 저한테 문자가 오셨어요. 임신됐어요? 임신됐어요? <laughs> 임신됐나요? 그래서 저도 임신되자마자 감독님한테 제일 먼저 말씀드렸거든요.
네. 네.
그래서 감독님 저 드디어 임신했어요 하니까 아, 네, 그러면 이제 그 이후 거 한번 써보겠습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자녀 계획을 세우기 전부터 열렬한 러브콜을 받은 탓에 보답이라도 하듯 만반의 준비를 하고
계속 기다리고 기다려주셨어요. 연상호 감독님께서. 굉장히 신나게 살을 뺐던 것 같고요. 애기 낳자마자 바로 막 운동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 바로 한 십사 킬로그램를 뺐습니다.
체중 감량은 물론 완벽한 액션을 선보이기 위해 체력을 강화시키는 특훈까지 했죠.
장총이 너무 무거워가지고요. 한 오 킬로그램 이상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몸을 일단 만들었고요. 삼 킬로그램짜리 아령 두 개를 항상 차랑 그 제 주위에 두고 항상 그 액션하기 전에 아령 들고서 총을 드니까 되게 가볍더라고요, 총이.
네.
고된 촬영에 진땀을 쏙 빼다가도 아이만 보면 절로 힘이 솟아난다는 워킹맘 스타들.
워킹맘들 정말로 너무나 대단하시고 정말로 존경합니다. 제가 엄마가 된 다음에 알게 되었어요. 고난과 그런 역경들을 다 이겨내시면서 지금 아이를 잘 키우고 계신 워킹맘들 정말 너무나 응원드리고요. 어, 워킹맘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어머니들 정말 너무나 존경합니다. 네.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엄마로서의 행복을 안고 살아가는 이들의 가슴 뿌듯한 행보가 계속되길 바랍니다.